짠!
짠!
닭 잡으러 왔습니다! <laughs> 요놈! 잘 걸렸다! 턱!
<laughs> 자, 뚝딱!
뚝딱! 춘천 닭갈비!
닭갈비, 달수 닭갈비!
달수 닭갈비! 우!
우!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쇼호스트로 만나뵙게 된 띵장 정용준입니다.
우! 오랜만에 장영준 쇼호스트님과 함께하게 된 오지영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우!
야.
야, 진짜 오늘 닭갈비가, 닭갈비가 여기.
네.
야, 이렇게 탐스러운 닭갈비가 왔습니다.
네. 아유, 또 이렇게 맛있는 거 할 때 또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네. <laughs> 네, 시그니처 우리 띵장님.
네. 아하, 제가 또 이렇게 맛있는 것들 많이 소개해 주시, 소개를 해드리면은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아우. 네. 네.
무엇보다도 요즘 많이 볼 때 그렇게 맛있게 잘 먹는다고, 자기도 먹고 싶다고, 나도 너도 먹고 싶다고 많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오늘도 맛있게 만들고 맛있게 먹어드리고 맛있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맞아요.
우!
야, 오늘 닭갈비는요, 특별합니다. 달수 한입 양념 닭갈비인데요.
오,
춘천에서 만드는 진짜 춘천 닭갈비예요.
오, 그쵸?
백 퍼센트 국내산 닭고기만을 사용을 했고요. 한 입에 쏙 먹기 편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쉽고 빠른 간편조리까지 뚝딱!
좋아요.
구성 말씀드릴게요.
네.
예, 일 킬로그램, 이게 일 킬로그램입니다. 한 팩이 일 킬로그램.
오, 그쵸?
네, 요게 한 팩 더 해서 이 킬로그램 가는데 삼만 원에, 삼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오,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이요.
예, 말도 안 되죠.
자, 여러분들 삼만 원이라면요, 일 인분당 거의 이백 그램 기준 삼천 원이라는 뜻이에요.
와, 그러네요. 그러네요.
어디 가서 닭갈비를 일 인분에 삼천 원에 먹겠어요.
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것이 백 퍼센트 국내산 닭으로 만들어졌지만 어느 부위로 만들어졌냐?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들썩들썩한 어깨처럼 이 닭의 어깨살로 만든 닭갈비입니다.
네.
보시기 전에 어머! 또 보니까 이게 또 뭐가 있어요?
해썹 인증.
이야, 해썹 인증마크!
네. 네.
요것이 바로 대한민국 식품계의 자랑거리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믿고 드실 수 있는 해썹 인증마크가 있사오니 우리가 오늘도 맛있게 한번 조리해 보겠습니다.
예. 오, 네. 어우, 맛있게 먹어볼까요? 네. 어우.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장갑부터 주시겠어요?
네.
거두절미하고 백물이 불의 의견이죠.
이제 장비를 장착을 해야 되죠.
그렇죠. 이제 아우, 불을 올리고 들어왔나요? 네, 확실하게 들어왔습니다.
불을 올리고,
먼저 처음에 확 달구지 마시고 중불 정도에, 예, 살짝 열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시고, 자, 열이 올라왔습니다.
네. 어, 중불 정도에. 나 어떡해. 열이 올라왔습니다.
중불로 확인해 주시고,
뜨끈뜨끈합니다.
아, 이제 개봉 씁니다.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이야, 어때요, 냄새가?
와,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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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와, 이거 흡사, 흡사.
양념 제대로다. 양념 제대로예요.
오, 아,
와, 양념 제대로입니다. 투하! 와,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와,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와, 여기 안에 하나 걸렸다.
어, 타자자.
와, 아깝다. 이런 거 꼼꼼하게 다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아.
자, 여러분들, 아, 너무 좋아요.
와, 팬을 다 꽉 채웠어요.
어, 진짜 무슨 가게 갔는데 삼만 원, 삼만 원 딱 시켰는데 이만큼 줘도 행복이에요.
와, 최고다. 네. 와. 와, 진짜 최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예요. 근데 이게 와, 삼만 원도 아니 이거 한 팩 만 오천 원이잖아요.
야. 그러니까요. 와, 진짜 최고인 게요. 정말 다른 거 뭐 안 섞었습니다. 그냥 고기만, 그냥 고기만 들어있어요. 그냥 고기만.
이게 처음에 팁이 있는데 껍질을 먼저 뒤집어 놓으래요.
아, 맛있겠다.
껍질을 냅두면은 다 기름이 착 나온대요.
와, 그럼 더 고소하게.
다 기름에, 그쵸? 다 기름에 이제 야채들을 같이 볶아서 넣는 거래요.
야, 정말 맛있겠다. 진짜 벌써부터 이 군침이 도는데 이 빨간 양념이 진짜 식욕을 자극하네요.
어. 맞아요.
매콤한 게 지금 코 속으로 들어오니까 헉, 침샘이 폭발.
냄새가, 어, 맞아요. 어, 너무 맛있겠다, 진짜.
어, 너무 맛있겠다, 진짜. 야, 그리고 닭갈비에 이제 각종 야채들 빠질 수 없잖아요. 저희가 이 야채들 갖고 왔습니다.
양배추를 한번 투하, 투하, 투하.
양배추 듬뿍듬뿍 넣어주시고요.
네네.
이렇게 듬뿍듬뿍 넣은 양배추에서 나온 이 국물, 자작자작한 국물이 이제 야, 닭갈비랑 아, 어우러지면서 진짜 최고입니다.
또 사람 미치게 만들어요. 미치게 만들어.
보기에는요, 와, 파는 거랑 시중에서 파는 거랑 정말 똑같아요. 하나도 질이 뒤떨어지는 게 없이 똑같이 맛있는 냄새와 이 그리고 이 튼실한 살과 최고의 최고의 닭, 국내산 닭으로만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게 저 딱 느껴져요.
오?
막 다들 진짜 외식하지 마시고 이렇게 닭, 달수 닭갈비로 사셔가지고 드셔보세요. 야, 이렇게 달수 닭갈비는요, 정말 인기가 좋은 게 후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후기들 보면 이렇게 맛있는 닭갈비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니 다들 극찬이 자자합니다.
맞아. 그리고 신선하다고 얘기를 하셔요.
네, 맞아요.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이유가 딱 보기에도.
주문하시면은, 주문하시면 당일날, 그날 바로 냉장 딱 싸서 보내주신다더라고요.
와. 네.
주문하는 그날.
당일 제조, 당일 발송. 네, 이렇게 도톰한 닭갈비. 정말 한 입에 쏙 넣으면 입안 가득 이 육즙이 퍼지면서 향기로운 닭갈비.
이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네, 네.
물가 전체가 다 올랐어요, 진짜. 어디서 외식하기 조금 두려워, 이제.
야, 그러니까요.
그럴 때, 아, 정말 여러분들 광화문몰에 오셔가지고 안 사셔도 좋아.
맞아요. 음.
한번 쓱 한번 보세요.
아, 음, 네.
보시면은 저절로 구매 욕구가 막 올라온다니까요. 왜요?
와, 진짜 엄청 저렴하거든요.
엄청 저렴하거든요. 맞아요.
특히 음식은요, 진짜 저렴합니다. 꼼꼼히 한번 살펴보세요. 타몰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광화문몰에서 구매하시면 아주 만족하실 거예요.
거기다가 애복포인트 사이즈 얼마나 좋아요.
야, 맞아요. 얼마나 좋아요.
쇼핑도 애복이다. 광화문몰.
와, 광화문 몰.
어딜 가서도 먹을 수 있는 간편하게 나오고 포장돼서 나오니까 캠핑을 가도 좋고 놀러 가도 좋고 요즘 또 날씨가 쌀쌀해져가지고 어딜 가든 간에 이제 숙소 걱정에 먹을 거 걱정이 많잖아요.
어, 네. 어, 어, 네. 아, 와, 네. 와, 진짜 이렇게, 아, 좋은 닭갈비를.
와, 이거 이거 가족들끼리 친구들끼리 펜션 놀러 가고 뭐 하거나 할 때 딱 이거 한 팩 딱 들고 와가지고 그냥 아무 팬에다가 달궈진 팬에다 싹 부어버리고 파든 양배추 좀 먹고 싶은 거 취미대로 딱 부어서 먹으면 딱 이 느낌이 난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와. 아, 와, 최고입니다. 최고예요.
아, 좋다.
닭갈비는요, 또 호불호가 안 갈리거든요. 이렇게 매콤한 닭갈비는요, 질리지도 않고 계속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입맛이 돌아요.
거기에다가, 네, 거기에다 무쌈까지 있으면요, 그냥 끊임없이 들어갑니다.
아, 이 취향대로 먹잖아요.
와, 진짜 너무 좋다.
지금 다 기름, 저는 기름 한쪽에 빼서 일부러 파기름을 한번 내려고.
네. 아, 여기에다가 파기름을 진짜, 와, 아, 너무 행복합니다.
어, 향긋하게 올라온 한 번 더 먹으려고 통파 한번 굽고 있어요, 대파를.
네. 네. 조리 굉장히 간단해요. 집에 있는 야채들 그냥 넣으시고요. 닭갈비 부으시고요. 그냥 팬에다가 볶으면 뚝딱. 정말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양념도 미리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볶으면 뚝딱입니다. 아, 닭갈비.
음.
아.
아, 지글지글 소리가 끝까지, 끝까지 나요.
와, 지글지글 소리가 끝까지. 야, 진짜 팬이 지금 꽉 찼어요.
음.
산이, 산이 됐어요.
부자 된 기분이야, 부자 된 기분.
산이. 어, 정말 이거를 다 먹을 수 있다니.
너무 좋아요. 음.
닭갈비 먹으면 어, 어느새 보니까 살코기가 없어.
맞아.
어느새 보니까 닭이 다 떨어져 닭을 다 먹었어.
맞아, 맞아.
아쉽거든요.
맞아, 고기가 없어.
네.
자, 이쯤에서 우리
와. 네.
달수 닭갈비의 키포인트, 체크포인트 한 번 더 읽고 소개시켜주세요.
키포인트, 체크포인트. 네. 네, 달수 한입 양념 닭갈비는요, 춘천에서 만드는 진짜 춘천 닭갈비입니다.
아하!
그리고 백 퍼센트 국내산 닭고기만 사용을 했고요.
야, 백 퍼센트 국내산.
야, 한 입에 쏙 먹기 좋은 편한 조각 크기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드실 수 있고, 또 빠른 간편 조리까지 간단하게 뚝딱!
음.
모두 다 만족하시면서 드실 수 있는, 온 가족이 행복하게 드실 수 있는 우리 달수 양념 닭갈비입니다. 춘천, 진짜 춘천 닭갈비예요.
춘천식이 아니라 정말 춘천에서 만들고 거기에 있는 비법으로, 비법 소스로 양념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아, 와, 저는 오늘요 사실 이 킬로그램 다 먹으려고 했거든요.
아.
네, 한 팩 더 먹고 한 팩 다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한 팩, 한 팩이 양이 너무 많아서 이 둘이 먹을 수가 없겠는데요.
<laughs> 네. 네. 그러죠. 맞아. 이거 우리들이 다 못 먹어.
다 이 한 팩도? 네.
피디님이랑 여기 사무실에서 다 불러와야 돼, 지금.
다, 다 불러와서 먹어야 돼요. 그 정도로 양이 푸짐, 푸짐, 푸짐합니다. 아, 야, 진짜 너무 맛있겠다.
조금 조금씩만 움직여도 이게 막 흘러내려요, 지금.
네. 막 흘러내려요.
자, 이거 집에서 드실 때 조금씩 소분해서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맞아요.
왜냐면 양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온 가족이 드실 거면 한 팩 드시는데, 어, 좀 나는 양이 작다. 뭐 이, 삼 인밖에 안 된다. 지금 있는 사람이. 그러면요, 이거 좀 소분해서 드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왜냐면 양이 그만큼 엄청 많습니다.
너무 많아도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야, 값싸고 양 많으면은 그 또 거기다 맛도 있어. 이런데 안 시킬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어, 없죠.
전혀 없다, 전혀 없다.
전혀 없죠. 네, 외식값 요즘 만만치 않잖아요. 외식값 요즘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렇게 달수 닭갈비, 정말 춘천 닭갈비를 그냥 외식 가서 드시는 게 아니라 집에서, 집에서 시켜서 우리 광화문몰에서 주문하셔서 드셔보시는 걸 아, 추천해드릴게요. 야, 가격이 일단 말이 안 됩니다. 가격이 말이 안 돼요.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꼴로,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에 드리고 있잖아요. 그럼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꼴로 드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이거 전부를요, 만 오천 원에 드실 수 있다는 거예요.
가격 구성이 언제나 들어도 행복합니다.
네. 행복합니다.
행복을 나눠주는 광화문몰입니다.
네. 네. 우리는, 아, 광화문몰은 정말 우리 고객님들 입장에서 정말 좋은 상품들, 좋은 우리 음식들을, 아, 좋은 가격에 대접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는, 네, 노력하는 쇼핑몰 애국몰입니다.
맞아요.
아, 맛있겠다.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단계가 있는데요.
어, 네.
이 닭갈비에 빼놓을 수 없는 깻잎을 위에다가 솔솔솔솔 뿌려줘서 한번 향을 딱 입혀놓으면요, 이게 또 활용점정이에요.
아, 와! 네. 깻잎까지. 네. 활용 정점입니다.
활용점정.
네. 아, 깻잎까지 넣으면 이 향긋한 향이 퍼지면서 더 끊임없이 먹을 수 있어요.
온다. 온다.
더 끊임없이 닭갈비를 더 끊임없이 먹을 수 있어요. 진짜 오늘 저는 이거 한 팬 다 먹어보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이야, 우리,
네. 제가 이래봬도, 네.
우리 지영, 오지영님이 생각보다 대식가예요, 대식가.
맞아요. 이래봬도 잘 먹거든요. 굉장히 잘 먹어요.
엄청 먹어요.
끊임없이 먹어요. 근데 끊기면 안 돼.
끝까지 먹어요.
끊기면 안 돼.
맞아, 맞아. 흐름이 끊기면 안 돼.
네. 흐름이 끊기면 안 돼. 흐름이 끊기지 않으면 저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맛있는지. 아, 야. 그리고 이게 물리면은 제가 못 들어갈 텐데, 와, 매콤한 양념은 절대 물리지 않을 것 같은, 와, 착각을 불어일으킵니다.
네. 그렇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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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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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와, 넘친다, 넘친다.
흘러내려오고 막 넘치고 막.
최고다, 넘친다.
야, 이, 이 빛깔이지, 이 빛깔이 나와야죠, 이게, 이게.
이 빛깔이지, 정말.
아하.
야, 이 달수 닭갈비 진짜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평점도 너무 좋고요. 후기들이 진짜 너무 잘 먹었다, 너무 맛있다, 또 시켜 먹는다, 이런 재구매율도 높고요. 그리고 백만 건이나 팔렸고요. 이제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이제 이 김이 모락모락 나는 상태로 우리가 하나하나씩 맛을 보면서,
아, 야, 다들 오래 기다리셨죠? 닭갈비 이거 바로 딱 돼가지고 딱 먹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네, 지영님만 기다린 것 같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원래 이게 딱 조금 늘리면 되잖아요, 이렇게.
<laughs> 네, 제가 옆에 있으니까, 네, 제가 옆에 있으니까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맞아. 와, 냄새에 자박자박한 이 느낌에, 자, 한 번 더 딱 익은 걸 딱 보여드리자면요.
네.
이거 봐, 이거 봐.
아, 우와,
이야, 양이 진짜 말도 안 돼. 보세요.
말도 안 돼, 양이 말도 안 돼요.
다 고기야. 다 고기야, 다 고기.
아, 우와, 다 고기예요. 진짜 뭐 섞지 않았어요.
야,
양념과 고기뿐입니다. 야, 진짜 최고의 구성.
와, 우리 닭갈비 밥이랑 드시나요? 우리 띵장님 밥이랑 드시나?
아유, 그럼 밥 안 먹으면 고기 못 먹어요.
어우.
이게 또 먹는 사람도 고기랑 이게 밥이랑 같이 먹어야 이게 또 이게 힘이 나고 막 그러시게 하거든요, 이게.
아, 맞아요. 탄수화물도 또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맞아요. 단백질과 탄수화물은 뗄 수 없는 친구입니다.
뗄 수 없는, 아, 이제, 이제 고기 한 입에 딱 좋은 크기.
야,
한 입에 딱 좋은 크기입니다. 아, 진짜 도톰해요. 살 보이시죠? 도톰한 거 보이시죠? 양배추랑 딱 싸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한 입 해볼게요.
네, 맛있게 한번 먹어주시죠.
네.
이천이십사 년 누적 판매 개수가 백만 건이 초과하고 돌파해버린 달수 닭갈비 한 입 먹어주세요.
음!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무슨 맛일까?
진짜
춘천, 춘천 느낌이 나요? 춘천 느낌이 나요? 여기 춘천이요?
여기 춘천 아니에요? <laughs>
<laughs> 막국수 생각나요, 막국수? <laughs> 음.
최고다 진짜.
아.
와, 진짜 여기는 춘천입니다.
여기가 춘천이에요. 와, 닭갈비 음식 하나로 딱 먹었을 때 춘천이 와버려요, 그냥.
저,
야,
와, 진짜 맛, 너무 기대 이상이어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좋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띵장님 드셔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어디 한번, 한번 더 먹으면서 이렇게 펼쳐놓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진짜 이 닭갈비를, 와, 이거 진짜 식당 가서 안 먹어도 되겠는데 똑같아요.
똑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오.
최고예요. 와, 진짜 최고예요.
야, 윤기 잘 자란 거 보시고. 자, 기름 일체 안 뒀습니다.
와우, 와우.
오로지 닭기름으로만 나와서 그 양념과 기름으로 볶은 상태입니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정말 최고입니다. 닭갈비, 한입 닭갈비, 그냥 한 입에 쏙. 누구나 좋아하는 남자, 여자, 뭐 아이 가릴 거 없이 누구나 좋아하는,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워가지고 진짜 맛있죠.
음! 엄청 부드럽네요.
진짜 맛있죠.
어.
엄청 부드럽죠.
이게 고기가, 와, 와, 그리고 매콤한 향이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쵸? 부담스럽지가. 와, 정말 시중에서 식당 맛있는 데 갈 때 진짜 막 만족하면서 먹잖아요.
음!
그 기분이에요.
음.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쵸? 와, 와, 진짜, 진짜 최고다. 매콤한 게 입안을 싹 돌면서,
야, 이거.
와, 정말 이거는 식당 가서 먹는 듯한 진짜 최고의 퀄리티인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이야, 음, 음,
자, 닭갈비 왜 어깨살을 사용한지 알 것 같아요. 이 닭다리살만 사용했을 때 쫄깃함이 너무 좋아하는 사람 너무 많지만 가끔씩 이 안심이나 닭가슴살 쪽에 그 부드러운 살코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그 두 토끼를 한꺼번에 잡았네.
맞아요.
한꺼번에.
네.
이게 어깨살이다 보니까 살짝 살, 그 연골에 이어지는 그 근육 부분 있잖아요.
어깨살. 네. 네, 여기, 여기.
뼈가 있는 게 아닙니다.
네. 뼈 없어요?
딱 먹었을 때 부드러운 그 살코기와 같이 연결되는 그 근육.
와.
이게 진짜 쫄깃하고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그쵸. 진짜 쫄깃해요. 닭갈비가 딱 한 입 먹었을 때 알잖아요. 아, 이 닭이 신선한 닭인지 아니면은 좀 오래된 닭인지.
음!
이거 너무 신선합니다. 쫄깃쫄깃하면서도 부드럽고
잡내가 또 하나도 없네.
하나도 없고 잡내까지 확실히 잡았고, 이 잡내를 잡기 위해서요, 양파, 마늘, 각종 야채들로 재웠어요.
오.
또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야채들로 재웠기 때문에 음. 와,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 것이에요. 진짜 너무 맛있.
음.
<gasps> 음, 음,
아, 좋습니다. 이거 좋아요.
진짜 만족스럽다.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아, 스트레스 풀린다.
음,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음.
와, 진짜 이걸, 이 구성을 어디서, 어디서 이렇게 먹겠어요.
아, 진짜 가격을 들을 때마다 놀라운 게 이게 절대 여러분들 삼만 원 가격 맛이 아니에요.
아, 놀라운 게, 네.
요것이 드셔보시면 왜 백만 개 팔린지 알 것 같다.
드셔, 네.
아, 이거 이놈이다.
와.
진짜 요놈이다.
진짜 춘천 닭갈비 그대로 춘천 가시는 듯한 그 착각을 일으켜요.
제가
<laughs> 최고죠.
문제는 우리가 이거 한 팩 뚫었지만 요만큼이 또 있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또 있어요. 이만큼 또 있어요. 이거, 이거 우리 둘이 다 먹기도 힘든 양인데 이 한 팩이 또 있다니 행복해요.
와, 맞아요.
<laughs> 한 팩이 또 있다니 너무 행복합니다.
맞아. 그 행복이 또 있네요.
어우.
이만큼 먹었는데도 아직 이만큼 또 남아있어.
네. 다 먹었는데 다 떨어져서 아, 아쉬워 이게 아니라 한 팩이 더 있네? 한 팩이 더 있네? 또 먹어야지?
그치, 그치.
이런 행복감에.
걱정하지 않아.
네. 와, 그만큼 넉넉히 드립니다.
이 맛있는 닭갈비를 또 한층 더 맛있게 먹을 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요즘 현대인들한테 빠질 수 없는 액세서리 바로 뭐예요?
치즈!
이 치즈.
아, 치즈 진짜 고소함의 대명사잖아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매콤한 닭갈비랑 이 고소함의 극치인, 와, 치즈까지 만났다? 이거는, 아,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이거 못 참습니다. 예. 춘천을 넘어서 이제 한번 이태리로 가봅시다. 한번 맛있게 한번 뿌려주십시오.
야, 솔솔솔솔 치즈를 저희가 한번 다 듬뿍 뿌려볼게요.
그렇죠?
와, 이렇게 치즈랑 같이 닭갈비랑 더 맛있어요. 더 맛있어요.
어,
어, 매콤한 닭갈비만 먹었을 때, 아, 좀 색다르게 먹어보고 싶다 하실 때 이렇게 치즈도 한 움큼 뿌려가지고 한번 더욱 고소하게 한번 먹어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야, 이 달수 닭갈비는요, 진짜 최고의 위생시설에서, 정말 위생적인 시설에서 만든, 와, 내 자녀를 먹인다 하는 그 마음을 담아서 제조된 닭갈비예요. 그래서 딱 보기에도 깔끔하죠. 살도 오동통하니 통통하죠. 아, 아, 이 닭갈비 이 구성에, 이 구성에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건 대박 찬스! 대박 특가! 이거 물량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진짜 많이 많이 빨리빨리 구매해주세요. 이거 놓치시면 진짜 후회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이 구성에 이 가격에 만나보시겠어요? 이 킬로그램에, 와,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 삼만 원.
맞습니다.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 삼만 원. 이 팩이 그렇게 먹고도 이만큼 많이 남았는데 이게 한 팩 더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네. 한 팩 더 있어요. 일 킬로그램가 더 남아있어요.
와. 여러분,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요.
네.
이거는 전혀 야채가 들어가 있지 않은 일, 정육입니다.
와우. 네. 네.
양념과 고기밖에 없는 상태, 이 상태로 일 킬로그램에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와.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해가지고 삼만 원.
삼만 원.
네, 다 없어지기 전에 빨리빨리를 주문하셔가지고 맛있는 닭갈비 여러분들의 식탁에 딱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야. 네.
말씀드리는 순간 이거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짝 하면은, 야, 늘어나는 치즈.
와우. 치즈. 와.
아, 좋아, 좋아.
야, 진짜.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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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참지. 와, 다 벌써부터 달라붙어요.
이거 못 참죠. 이거 못 참죠.
좋아요, 좋아요.
치즈 진짜. 와, 이렇게 닭갈비랑 치즈랑 먹으면요. 또 그만, 또 그거대로 일품입니다.
맞아요.
또 그거대로 일품이야.
이게 바로 동서양의 화합이에요. 동서양의 화합.
네. 와, 요즘에는 진짜 이 치즈 없으면 맞아요.
치즈 없으면 또 장사도 안 돼.
너무 아쉬워요.
고음, 맞아요.
와.
어, 마침 또 고구마도 같이 우리가 같이 볶았으니까 고구마랑 같이 딱 먹으면 너무 맛있겠네요.
와. 네. 어. 와, 진짜 치즈 늘어가는 거 보이세요?
야, 이 치즈 늘어난 봐. 이 봐라, 이 봐라, 이.
치즈 짠!
야, 이야.
치즈. 우와, 닭갈비랑 짠! 닭갈비랑 짠!
이, 이게 피자다, 피자. 야, 닭갈비 피자, 여러분들.
와, 닭갈비 피자다. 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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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어머, 뭔 난리야, 이게.
보이세요?
우와.
닭갈비랑 치즈랑 보이세요? 환상의 짝꿍. 둘이 만나면 절대 헤어질 수가 없어요. 환상의 짝꿍입니다. 와, 이제 치즈랑 함께 한번 또 먹어볼까요?
또 먹어주시죠. 먹어주시죠, 먹어주시죠.
또 다른 풍미, 다른 이 차원이 다른 맛.
야.
음!
어머야, 이게 또 환상의 조합이잖아요, 그죠? 취향대로 먹지만은, 아, 이게, 어머, 여기 말도 안 하고 계속 먹어요.
음!
<laughs> 오, 좋아, 좋아.
너무 맛있어요. 음!
그리 맛있으면 저도 한번 딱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 매콤한 닭갈비랑 치즈가 중화가 되면서
딱 감싸주죠.
어, 딱 입안을 더욱더 행복하게 해줘요. 네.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근데 매콤한 거 그대로, 그냥 그대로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사실 저는 그냥 이 치즈 까는 것보다 그냥 먹는 게 더 개인적으로 맛있는데 와, 이 치즈 까니까는 또 다른 매력이다.
오, 저는 또 개인적으로 짠맛이나 자극적인 맛보다는 고소하고 담백한 걸 좋아하거든요.
네. 아, 고소한, 아, 그래서 이 치즈랑
어, 저거 좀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야, 이 닭갈비 진짜 이거 한번 쟁여 놓으시면 두고두고 먹을 것 같아요. 이게 일 킬로그램만 드리는 것도 아니고 이 킬로그램 드리잖아요.
음.
이 킬로그램 드리는데 삼만 원이라는 가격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일 인분으로 따지면 이게 삼천 원 꼴이거든요. 어떻게 일 인분에 삼천 원에 먹을 수 있겠습니까? 요즘 식당 가시면은 물가가 또 올라가지고 일 인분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이러는데 이 특가 달수 닭갈비
<laughs>
닭, 달수 닭갈비 정말 초특가로, 초특가로 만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은 절호의 찬스입니다.
맞습니다. 야, 이거, 이거. 자, 기호에 맞춰서 치즈를 넣었지만, 와, 이게요.
와, 네. 와,
아, 진짜 저같이 고소하고 담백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치즈 넣는 거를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네. 와, 진짜.
또 제가 맵찔이에요.
아, 그러세요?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요.
아,
왜냐면 평상시에 이게 간을 싱겁게 먹다 보니까 자극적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했거든요.
네. 음, 음,
그러나 치즈를 뿌리기 전에도 그 알싸함의 매콤함이 그대로 입안에 돌면서 밖으로 나가지 않는 딱 그 정도의 매콤함과 이 담백함이 있었지만 치즈를 갖다 놓으니까 어머나 세상에 고소함이 그대로 묻어지네요.
음.
아, 그 매콤함과 담백함이 묻어 있으면서 치즈로 덮은 느낌이에요.
와, 너무 맛있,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려. 아,
이거 진짜 보시는 즉시 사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왜냐면 진짜 금방 팔린다.
금방 팔린다 이거. 아, 삼만 원?
물량이, 그러니까요.
아, 큰일 나요, 큰일 나, 큰일 나.
이거 삼만 원 팔리는데 누가 안 사겠어요.
음. 아, 제가, 아, 이거 무-, 저는 이거 무조건 삽니다.
네. 이게 진짜 백 퍼센트 국내산 닭으로만 이루어진 닭갈비예요. 춘천 닭갈비. 진짜 춘천 닭갈비.
어이구.
네.
자,
완전, 와, 너무 만족하시면서 드실 만한 춘천 닭갈비입니다. 춘천까지 가시기에는 너무 멀잖아요. 그냥 집에서 이렇게 집에서 한 끼를,
모락모락 날 때, 오, 이 연기 보세요, 이 연기 보세요.
와,
고기를 또 이게 원래 가족들끼리 먹으면은 네가 더 많이 먹네, 내가 더 많이 먹네 하는데 그럴 걱정이 필요 없어요.
와, 네. 맞아. 맞아, 맞아.
야, 네가 먹어, 배불러서 못 먹겠다 소리가 저절로 나올 것 같아요.
걱정이 없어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아무리 해가지고 두 팩 다 먹는다 해서 얼마?
와, 삼만 원.
삼만 원. 두 명이서만 먹어도 이미 끝난 거예요.
와, 끝났어요. 진짜. 이거 말도 안 돼요. 이 구성이 어떻게 이렇게 팔지?
응?
말도 안 돼요. 와, 이 닭갈비를, 이 통통한, 오동통한 닭갈비를요.
음.
어떻게, 이거 진짜 시-, 그냥 그 가게에서만 볼 수 있는 비주얼이거든요. 근데 이제 집에서 똑같이 드실 수 있는 거예요. 맛집에서 먹는 그 맛 그대로 똑같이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맛있습니다.
야, 최고다 진짜. 닭갈비.
어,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죠?
어.
와, 이 닭갈비 보세요. 닭갈비.
이전에 소개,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모든 상품들이 전부 다 맛이 없는 게 없었어요.
오동통한 닭갈비. 음, 음.
그러나 이 닭갈비는 처음으로 살짝 매콤한 맛이 있거든요. 어, 이 매콤함에 계속 혓바닥을 자극시키면서 불러요. 불러. 밥을 부르고 다른 재료들을 부르고 치즈를 부르고 물도 부르고 다 불러. 친구들을 다 모아서 입에서 딱 하모니가 이루어지는데, 야, 이게 역시 괜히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맛을 주신, 이게 먹는 행복이 얼마나 기쁜지 여러분들의 식탁에 이런 행복감이 언제나 언제나 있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네.
저절로 그 축복 기도가 나오는 맛입니다.
음.
이야, 이
와, 이제는 진짜 외식하실 필요도 없이 그냥 집에 팬 있으시죠? 그 작은 팬 안 됩니다. 작은 팬 안 돼요. <laughs> 최대한 큰 팬.
음.
최대한 큰 팬에다가 아, 양배추 듬뿍 듬뿍 넣고 고구마 있으면 고구마도 넣고 떡 있으면 떡도 넣고 이거 일 킬로그램 다 부으셔서 가족들이랑 와, 하루 종일 닭갈비 파티 하세요.
그러게요.
네.
아, 닭갈비 파티 좋다. 너무 잘 어울리는 말이다.
네. 와, 진짜 이 닭갈비 와, 빨리빨리 구매하셔야겠는데요. 구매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리 닭갈비의 상품 코드 일팔삼공팔공, 일팔삼공팔공을 전화 주문할 때 말씀해 주시거나 아니면 어플에다가 일팔삼공팔공을 치시면 이 달수 닭갈비가 나온답니다. 와.
네, 정말 주문이 어려우시면 그냥 전화 주셔서 그 있잖아요, 그 닭갈비 하나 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네. 네. 맞아요. 아, 아.
그런 거. 닭갈비, 아, 그 싼 거 있잖아요. 그거 얼마였지? 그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인가? 하시면 바로바로 주문하실 수 있는 달수 닭갈비.
네. 바로바로.
아, 여러분들 이 행복이 고작 삼만 원에 여러분들 이, 아, 말을 못하겠어요. 이 행복이 여러분들 식탁에 딱 올라가는 순간 여러분들 우리가 저희 둘이 왜 이렇게 행복하게 먹는지 이게 리액션이 저절로 저절로 나오는 그 맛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진짜. 네. 네.
아,
아, 오늘 진짜 행복한 한 끼, 행복한 식탁이었는데요. 우리 고객님들도 한번 이 행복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네. 이 사랑을 같이 나눠드리고 싶네요.
네, 이렇게 이렇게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이렇게 나눠, 이렇게 닭갈비 나누며.
<laughs> 네. 이렇게 퍼드리고 싶네요. <laughs> 네. <laughs> 한 입, 두 입, 세 입.
<laughs>
네. 와, 이거 한 팩 드린 것도 아니고 일 킬로그램짜리 이거 두 팩 드리니까요. 두 팩에 삼만 원.
야,
삼만 원에 정말 좋은 가격에 좋은 구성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네. 백 퍼센트 국내산 닭, 백 퍼센트 국내산 어깨살, 어깨살로 부드럽게 그리고 쫄깃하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야, 이번 기회에 닭갈비 많이 주문해보세요. 놓치시면 후회! 초특가, 초특가! 네, 오늘 식탁 한 끼 진짜 제대로였는데요. 우리 고객님들께 정말 이렇게 맛있는 음식 아, 대접해드리면서 저희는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laughs> 네.
앞으로도 맛있고 그리고 확실하고 건강에 좋고 양도 푸짐하고 저렴한 음식들과 많은 상품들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원몰 장용준과 감사합니다.
아, 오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